네, 안녕하세요. fishingcampingTV 이피디입니다. 자, 이제 한두 달 뒤면은 그 봄 낚시 시즌이 지금 다가오는데요. 아, 올해 겨울에는 제가 코로나도 있고 해가지고 어디 돌아다니질 않았습니다. 겨울에 괜히 갔다가 감기 걸리고 하면 골 아플 것 같아가지고 뭐 조신하게 집에 있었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활동을 많이 안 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원래 좀 나가가지고 그 바닷가에서 원투 낚시도 좀 하고 하려고 했었는데, 아, 이게 코로나가 상당히 좀 기승을 부려가지고 뭐 이렇게 밖에서 활동하는 걸 좀 자제했던 편이고요. 뭐 이제 좀 봄이 되면은 삼월 달부터 뭐 백신을 맞고 저 한다니까는 어, 뭐 초봄 낚시는 그래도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봄 낚시를 가기 위해서 뭐 여러 군데를 좀 보고 있어요. 뭐 제일 좀 유명한 데가 성암지인데, 제가 지금 영종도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영종도에서 어쨌든 뭐 서산권이라든지 서해권으로 좀 인접하기가 좀 거리상으로 제법 가까운 편이기 때문에 뭐 일단 이 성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성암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성, 삼지가 아니라 성암지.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는 그렇게 잘 쉽지가 않아요. 지금 그 네이버가 이게 지도가 좀 바뀌어가지고 좀 제가 해보니까 제 컴퓨터가 좀 느리더라고요. 브이알이 제도 좀 지원이 안 돼가지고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좀 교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성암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서산 응암면에 있습니다. 응암면. 저수지가 제법 큰 저수지고, 위성지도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생겼거든요. 뭐 좀 주전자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뭐 좀 이상 야릇하게 생겼습니다. 이 성암지에서는 낚시를 하는 곳이, 어, 한 세 군데 정도 나눠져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쪽이 지금 상류권이고, 잠시만요. 프로그램 하나를 테스트 중인데 어디 갔나 없네.
아, 주밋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이런 설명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확대도 되고 여러가지 온라인 실시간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나중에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자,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고, 이해 안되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성암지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쪽은 얘는 지금 음 이거는 이제 성암대교라고 그래가지고 다리가 있어요. 일로 가면 이제 서산이나 이제 태안 쪽으로 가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은 당진 쪽으로 가는 그런 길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은 성암지 이쪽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진입로를 찾아야 되는데, 진입로는 이쪽 보시면은 여기에 다리가 있거든요. 도담교라고 보이시나요? 요 도담교라는 곳을 찍고 오시게 되면은 길이 진입로가 두 군데가 있어요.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가는 길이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낚시하시는 분들은 요 두 번째 요 길, 첫 번째 길이죠. 첫 번째 요 길에 따라서 이쪽 라인에서 낚시를 많이 하세요. 왜냐면은 이쪽이 좀 상류권 지역인데, 요 위쪽에 보면은 그 수초들이 좀 잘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초봄에 붕어들이 산란터를 찾기 위해서 이쪽에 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주로 이제 낚시들 많이 하시는데, 이 성암지가 굉장히 자리를 좀 차지하기가 좀 힘든 저수지예요. 워낙 좀 유명하다 보니 그 봄에 보면은 낚시꾼들 아주 장사진을 이루는 곳인데, 어, 아무튼 그 자리 잡기가 좀 보통 이렇게 쉽지는 않은 편이고, 뭐 아름아름 지역꾼들이 상당히 좀 많이, 많이 찾는 저수지입니다. 어쨌든 진입로가 일단은 첫 번째 요 진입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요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요 안까지 이렇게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주로 이쪽에서 낚시들 좀 많이 하는데, 어쩔 때는 그 이 논이 있거든요. 논이 있고 이 안에 물 둔벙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수지물을 담아뒀다가 이쪽 논에다가 물 공급을 하는 이런 둔벙들이 있어요. 그래서 봄에 보면은 보통 물이 저수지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 안에서도 고기들이 돌아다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들어가는 요 길은, 이쪽 길은 이쪽보다는 자리 여건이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어쨌든 그 이쪽으로 들어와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길이 여기까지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까지 들어가시려면은 요 라인 따라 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이쪽으로 진입하셔 가지고 이곳하고 요 곡불 지역이죠. 이쪽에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추천을 드리는 곳은 이쪽은 아니고, 어, 한번 볼게요. 그 이쪽 일 번하고 이 번 이쪽은, 이쪽 지역은 낚시꾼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좀 번잡해요. 번잡하고 요 이 길 따라 가지고 쭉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 사거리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 사거리에서 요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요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쪽으로 녹록길이 있습니다. 요렇게 녹록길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차를 세워 두시고 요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쪽에서 낚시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쪽이 그 수몰나무라든지 나무들이 좀 빼곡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붕어들이 산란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좀 사람들이 이쪽보다는 비교적 그 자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일찍 들어가셔 가지고 자리 잡으시면은 아마 붕어 맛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암지가 여건이 좋은 장점이 뭐냐면은 이 군데군데 이렇게 수몰나무들이 있어요. 나무들이 수몰이 돼 있어 가지고 어, 붕어들이 요런 자리라든지 뭐 이런 포인트 쪽으로 붕어들이 붙는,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낚시가 그 제법 좀 잘 되는 편이고, 뭐 개체 수도 상당히 좀 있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작년에 좀 많이 좀 핫, 핫했던 곳인데, 보시면은 여기 좀 들어간 곳 있죠? 들어간 곳, 여기 요 자리에서 또 낚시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 좀 고뿌리 지역이라서 여기는 그 뭐 성암지에서도 좀 아는 분들만 가셔가지고 낚시를 하는 것 같고요. 아, 여기는 뭐 여러 사람들이 와서 낚시하기는 좀 힘들고 한 두세 팀 정도 들어가시면 아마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는 곳이 여기 보시면은 위에 탑곡사리라는 요 마을 회관이 있거든요. 요 회관 쪽으로 네이비를 탑곡사리 마을 회관으로 찍으셔가지고 요렇게 들어오시면은, 자, 요 길 따라서 요렇게 들어오시면은 저수지에 다른 포인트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쪽은 상대적으로 어, 아까 처음 소개시켰던 요 상류 쪽보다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낚시하기도 굉장히 좀 편하고, 뭐 차를 요 길에다가 세워가지고 바로 낚시도 하실 수가 있고 굉장히 자리가 좋습니다. 자리가 굉장히 좋고 뭐 여러 방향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여름에 찍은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초랑 나무들이 굉장히 잘 돼 있죠. 네, 이쪽도 그렇고 이쪽으로도 나무들이 굉장히 수몰나무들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낚시하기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쪽 라인을 따라 가지고 요 안까지도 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어, 뭐 자리가 이렇게 보면은 좀 썩 좋지가 않아요. 이게 진흙이 막 되고 뻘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땅이 얼었다 녹는 바람에 이제 땅들이 이제 그렇게 되죠. 여기 보시면은 요 세워놓은 차들 몇 대 보이시죠?
이렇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도 그 마찬가지로 둠벙 돼 있어 가지고 음, 수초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뭐 갈대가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편이라서 이 안에서도 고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석축 포인트가 있어요. 석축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어, 백스낚시 하시는 분들도 가끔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이 안쪽으로도 보시면은 낚시할 공간이 좀 되는데, 어, 이쪽은 좀 뻘물들이 겨울엔 좀 많이 들어와서, 아, 봄이죠. 봄에는 좀 뻘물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라 가지고 물색이 썩 좋진 않았었습니다. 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쪽도 이렇게 썩 나쁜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쪽 라인에서 낚시를 했던 영상이 있는데, 어, 이따가 카드를 넣어가지고 설명 한번 보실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성암지라는 곳이 봄에는 어쨌든 뭐 서산권에서 낚시가 된다는 뭐 신호탄 같은 곳이기 때문에 어, 낚시 방송이나 아니면은 주변 분들이 다녀오셔가지고 고기 나온다 라고 하시면은 가셔가지고 한번 대물을 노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성암지가 아니더라도 옆에 여기 보시면 자몽지라는 저주, 저수지가 또 있고요. 또 인근에 저수지가 많이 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임평지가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임평지가. 아, 풍전리. 풍전 저수지도 있고요. 뭐 태안권 좀 더 들어가시면은 유명한 데죠. 부나무. 천수만도 있는데 천수만은 제가 물이 너무 들어가지고 이 천수만 쪽으로는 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성암지라든지 뭐 이런 자몽지 이런 데가 아무래도 낚시하시기 좀 나실 겁니다. 근데 천수만 이쪽은 정말 물이 안 좋아서 차라리 천수만보다는 이 부나무권이라든지 태안권에 가시면은 이런 솔감저수지라든지 좀 이쪽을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가사저수지도 있네요.
그래서 어쨌든 그 봄낚시 서산권에서는 이 성암지하고 자몽지 이곳이 이제 신호탄처럼, 신호탄처럼 붕어 낚시가 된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조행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